오늘 임보나님 댁 조금 있으면 이제 갈 건데 네. 임보나님 그 동절기 그 독감 예방접종 원하셔가지고 갈 때 좀 잘 챙겨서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시설 이용하실 때 내야 되는 전염병에 관련된 서류 원하셔서 혈액 검사할 것도 좀 챙겨가야 될 것 같아요. 가방은 평소에 챙기던 거 똑같이 챙기고 오늘 그 혈액 검사랑 예방접종 있으니까 요거 가방 온도계 채운 거 신경 써서 온도 체크해 주시고 나머지는 평소랑 똑같이 싸면 될 것 같아요.
방문 진료는 제가 여기서 처음인데 어, 병원 외래나 입원하는 곳에서 환자들 만나는 것과는 좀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환자분들 댁에 직접 가서 어떻게 그동안 생활하셨는지, 무엇을 드시는지, 가족들 간의 관계는 어떤지 보면서 좀 더 세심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날 추운데 어떻게 지내요? 어떻게 오셨어요?
날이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laughs> 네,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삼십칠 세 임보나 엄마 이영숙입니다. 저는 한국중증 중복 뇌병변 장애인 부모회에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저희 보나는 중증 중복 뇌병변 장애인으로 한국우진학교를 졸업을 하고 현재는 마포 뇌병변 비전센터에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삼십 분 의원은 그 이름에서도 느껴지지만 삼십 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십오 분, 삼십 분 단위로 보고 있는 병원이고요. 실제로 이제 십오 분, 삼십 분 단위로 환자분 외래에서 예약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마포구에서 한 십오 년째 하고 있고 대부분 재진 환자분들 위주로 하고 있는데 사실 환자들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 게 아니라 의료인들도 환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서로 할 얘기 다 할 수 있는 그런 의원입니다.
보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잘한다, 인사.
<laughs>
오, 잘하는데.
지금은 사실 계절 때문에 피부 문제는 다들 조금씩 생길 순 있는데 전반적으로 같이 좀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혈압이랑 몇 가지 체크하고 저희 준비해서 혈액 검사랑 해볼게요.
네. 네.
너무 많이 해봤죠?
백이십에 칠십이.
아주 좋아요.
저희 보나는 어, 삼 개월 때 뇌성마비 판정을 받고 그때부터 중증장애인으로 지금 서른일곱 살까지 지내왔습니다. 예전에는 뇌병변 장애인이나 뇌성마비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어서 보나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는 아예 그 특수학교라는 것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지금까지 반복된 입퇴원 생활 속에서도 여기까지 와준 것만으로도 엄마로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 험난한 그 어려운 시기를 음, 건강하게 버텨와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방문 진료를 시작하게 된 거는 생각보다 오래됐어요. 한 이천팔 년도에 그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라는 게 생기면서 방문간호 서비스라는 게 있는데요. 방문간호 서비스는 병원으로 오지 못하는 환자분들에게 간호사가 직접 집으로 방문하는 서비스예요. 근데 그 방문간호 서비스를 받으려면 의사의 이제 서류, 방문간호 지시서라는 서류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서류를 받으러 환자가 또 병원에 가야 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병원에 못 가니까 방문 서비스를 받는 건데 그 서류를 받으러 병원에 가기가 어려워서 방문간호 서비스를 애초에 시작조차 못하는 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이제 어떤 방문간호사 선생님이 어, 저희 의원에 와서 환자 집으로 직접 좀 같이 가서 이 서류를 써줄 수 있겠냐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저는 외래를 어차피 예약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럼 예약을 좀 받고 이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번 가봅시다 해서 가서 처음으로 이제 환자 집에 방문을 해서 집에 누워 계신 어르신을 보기 시작을 한 거죠. 그때 환자의 집에 이제 처음 들어가 봤는데, 환자 집에 들어갔을 때, 어, 환자분이 누워있는 침실의 구조랑 그리고 이제 환경, 그리고 가족 간의 그 미묘한 관계들 같은 것들이 이제 확 들어오면서 외래에서는 좀 볼 수 없었던 많은 것들을 접하게 되고 느끼게 되고 생각이 좀 많아지게 됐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그동안 왜 환자의 집으로 갈 생각을 못했을까? 학교에서 공부할 때부터 환자의 집으로 직접 방문을 한다는 건 사실 생각해 본 적도 없던 장르였는데, 그때 이제 환자의 집에 가면서 아, 이쪽이 어쩌면 우리가 그 생각지도 못했던 의료의 사각지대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그럼 접종해 드릴게요.
네, 오른쪽 어깨가 좋아요.
근육이 그래도 좀 좋아서.
선생님도 진땀 나신데. 잘 참네 우리 보나. 대단한데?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간 병원을 다니면서 힘들었던 점은 저희 아이들처럼 중증중복 뇌병변 장애인들은 꼭 대학병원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큰 병원을 가야지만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심지어 간단한 예방주사조차도 동네 병원에 가면 선생님들이 아, 곤란하다고 표현을 하시면서 아예 대놓고 큰 병원을 가시면 좋겠다고 권하시고, 저는 보나데리고 대학병원 가면서 가장 불편했던 점이 아침 일찍 가서 진료받고 대기, 대기해서 진료받고 오는 그 순간까지 시간이 너무 긴다는 점. 그 사이에 저희 아이는 기저귀 한 번도 못 갈고 젖은 기저귀를 하고 귀가 때까지 차고 있어야 되고 쉴 공간이 없다는 점이에요. 근데 저희 아이는 건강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한 시간 이상 휠체어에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전 저대로 속이 타고 아이는 아이대로 불편함을 호소하고, 일단 큰 병원은 그게 제일 불편했었고요. 두 번째로 불편했던 점은 삼 개월 만에 진료를 가는데 단 삼 분 만에 모든 걸 끝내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삼 개월 동안 아이의 내용, 상태와 건강과 이상증후군에 대해서 어떻게 삼 분 만에 이야기를 하고 나올 수 있는지, 진료받고 나오는 저도 참 씁쓸함이 남아 있었고요. 보내시는 선생님도 되게 미안한 얼굴을 볼 수 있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나중에 이제 저희 장애주치 선생님 만나면서 많이 완화됐는데요. 대학병원에 대한 이런 저희 중증장애인들이 꼭 거기만 가야 된다라는 이런 현재 구조에 대해서는 나름의 불만은 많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를 통해서 만나는 분들을 보면은 대체로는 그분들이 좀 큰 병원에 이제 이렇게 잡고 다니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주장애, 자신의 어떤 장애의 종류에 따라서 한 병원을 정해놓고 그 병원에서 이제 그 장애에 따른 진료를 하시게 되는데, 막상 아주 일상적인 것들, 뭐 그 만성적인 문제라든지 뭐 혈압, 당뇨, 아니면은 하다못해 소화장애, 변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 이제 큰 병원 진료를 갔을 때는 해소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각자의 방식으로 좀 그냥 아름아름 해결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가서 그런 일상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드릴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장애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의사 표현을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걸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희처럼 장애주치의가 정기적으로 방문을 해서 평상시에 어떤 모습이었고 지금은 평소와 좀 다른데 어디가 좀 아픈 것 같은데 하면서 평소의 모습과 아플 때의 모습, 그리고 좀 이상이 있을 때 어떤 패턴인지를 좀 파악을 하면 확실히 좀 어떤 문제가 있을 때도 저희가 대처를 좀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장애주치 신청을 어, 얼른 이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당신 질문할 거 있으세요? 안 될 경우 그렇게 써주셔.
그러니까 일단 드리고 안 되면 이제 앵커번은 만마다 처방 코드가 달라서 전화 주시면 저희가 바꿔서.
예, 예, 예. 일단은 구수한 맛으로 놓고 안 되면 커피 맛으로.
하모닐라는 네. 지금 하모닐라는 구수한 맛으로 하시죠.
네, 다 구수한 맛이거든요.
네.
그래서 피, 그 피검사 나오면 이 빨간 것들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잖아요. 정말.
피부가 들쑥날쑥 할 수는 있는데 혈액검사 결과 보고 그건 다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 사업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이 되면서 처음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그 전에 방문간호 지시서 때문에 만났던 이제 장애인분들이 인연이 있어서 저는 좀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의 요청을 좀 받았고, 그래서 이제 장애인분들의 집에 방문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장애인분들을 평소에 외래에서 이렇게 진료를 하고 있진 않았어서 어, 한편으로는 아, 내가 과연 이렇게 뇌성마비에 강직이 심한 분들을 만나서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나는 그쪽 전문가도 아닌데 괜히 내가 가서 해줄 것도 없는데 별로 이렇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막상 가서 이제 만나고 그 안에서 이제 정말 일상적인 것들, 소화가 잘 안 되고 변비가 생기고 혹은 혈압이 좀 있는데 병원에 갈 수가 없어서 혈압약을 못 먹고 있었다거나 하는 아주 일반적인 건강과 관련된 것들에 저희가 좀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애인 건강주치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저희가 되게 좋았던 거는, 저희는 가서 정말 별거 아닌 것들을 하거든요. 이야기를 들어주고 건강과 관련된 문제들이 있으면 좀 찾아드리고, 그런 저희가 하는 것들에 비해서 한, 좀 너무 좀 큰 감사를 받아요. 그래서 장애인 주치에 참여하면서 한 일에 비해 굉장히 큰 보람과 감사를 좀 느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 제도에 대해서 소개를 받고 제가 이용을 하면서 정말 좋았던 거는 선생님과의 대화였어요. 소통이었어요. 그리고 선생님 앞에서 울먹이면서 저의 어려운 점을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가족 내 어려웠던 점들에 대해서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무엇보다도 큰 게 이제 아이가 병원에 가서 이렇게 진료받는데 긴 시간 대기하지 않아서 그거는 또 저희 아이가 아마 그, 그 부분은 가장 마음에 들어 할 거예요. 근데 보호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선생님과 대화가 가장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대화 중에 조기노화라는 거에 대해서도 처음 들었어요. 사실은 서른일곱 살에 조기노화 소리는 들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오히려 그런 대답을 해주셨을 때 저로서는 굉장히 후련했습니다. 얘가 왜 그럴까? 이런 증세가 왜 이렇지? 라고 작은 증세 하나하나 다 말씀드렸을 때 그 대답을 주셨을 때 아, 내가 거기에 어떻게 대처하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 진료도 사실은 소통이거든요. 그래서 소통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 가장 좋았습니다. 저희 정혜진 선생님이 저희 집에 오시면서 저희 집에 음, 변화가 생긴 게 일단 먼저 청진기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어머니 이 청진기 이거보단 이게 좋아라고 권해주셔서 청진기를 바꿨는데, 제가 아이한테 가끔 소리도 들어보고 할 때가 있거든요. 작은 변화이긴 하지만은 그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저희 전반적인 본화의 중심, 본화 주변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주치의 제도에 대해서 제가 주변에 많이 권하고 또 본화가 다니고 있는 마포 뇌병변 장애인 센터의 부모들한테도 권하고 있는데요. 이 엄마들이 모두가 하나같이 호소하는 게 대학병원과 장애인 주치의 선생님과의 연계예요. 모든 자료와 검사, 그다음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걸 쉽게 못 포기를 못하는 거죠. 근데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장애인 주치 제도와 대학병원이 연계가 되고 그런 자료들이 서로 소통이 된다면 좀 더 더 잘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제도 미비한 점들도 조금 눈에 띄고, 또 다른 점으로는 지역에 어디나 정해진 선생님 같은 분이 계신 건 아니더라고요. 욕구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정작 장애인 주치 선생님이 안 계시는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장애인 주치 선생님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 아이들이 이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진료를 봐야 되는데 와상장애인으로서는 조기 노화도 너무 빠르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지속적 관리를 해줄 분들이 꼭 필요하십니다. 이거는 절대 큰 병원에서는 될 수가 없는 이야기거든요. 거기다가 장, 와상장애인만 노화가 되는 게 아니고, 아니고 보호자들도 같이 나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중간 역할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건강주치 제도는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 이월 달에 아마 이제 사 차 어, 장애인 건강주치 제도가 시범사업이 또 운영이 된다고 알고 있고요. 현재 장애인 건강주치는 저희처럼 방문 진료를 하는 곳들도 있고 아니면 외래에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 같은 일반적으로 가정의학과나 내과 일반의 선생님들은 종합적인 건강관리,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만성질환이랑 건강관리들을 해드릴 수 있고, 주장애, 어, 주치의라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애 종류별로 해당 전문의 선생님이 제공하는 주장애 관리가 있고, 통합관리라 그래서 전반적으로 주장애와 함께 일반 건강관리를 해주는 그런 주치의가 있습니다. 어, 장애인 건강주치의는 이제 방문을 할 수도 있고, 아, 저희가 집으로 방문할 수도 있고, 어, 환자분들이 직접 병원으로 갈 수도 있는데요. 방문 횟수는 일 년에 지금 열여덟 번으로 정해져 있는데 아마 사 차에서는 스물네 번으로 늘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자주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방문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것도 보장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는 이제 모든 병원이나 의원이 다 하고 있는 것은 아니어서 지역마다 장애인 건강주치에 참여하고 있는 기관들이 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장애인 주치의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각 지역에 있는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네. 처방전 혹시 안 된다고 하면 약국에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약사님이랑 통화할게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그럼 또 두 달 뒤에 뵙겠습니다.
네, 두 달 뒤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네.
가보겠습니다.
계세요.
네, 조심하세요, 선생님.